엄마 두 손으로 해야지. 와,
있어야 되니까 <laughs> 얼마나 답답하고 외로워.
너무 답답해요. 외롭고 답답하고 심심하고 눈 아프고 힘들어요.
그러겠다.
계속 이틀 동안 검정색만 보고 있으니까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아요.
어. <laughs>
아, 눈이 너무 아파.
어떡해. 어떡해, 울었니. 내 별로 안 아파 보여.
내가 잘 참아서 그래. 눈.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에이?
너 해봐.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왜 이렇게 좋아해?
엄마 해봐요.
시작. 시작.
시작.
안 해요.
아빠 해봐요.
<laughs>
시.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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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그렇지.
왜 이렇게 좋아해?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아니.
어? 거기 뭐 숨겨놓은 거 있어?
<laughs> 그니까. 뭐 없어요. 와요 같이.
어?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갈 수 있냐? 와요 같이 그냥 뭐 아무 대책 없이.
아니 그럼 어떡해?
그러니까 나는 네가 안 갔으면 좋겠다고. 응? 기쁨아, 고개 들어.
저렇게 생긴 줄 몰랐어.
이렇게 오늘
월요일에 사랑이는 학교를 째고 아빠는 퇴근을 하고 가족끼리 다 같이 푸쿠를 갑니다. 말이.
아, 아.
어? 사랑이가 그 주차장 앞에서 내가 아는 척.
기억이 안 나요? 아, 좀 기억나요?
그럼 성북동에 있는 극동아파트 앞에서 싹 지나가는데 아빠가 그 반가우니까 사랑아 이랬는데 사랑이가 모르는 척 쓱 하면서 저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쓱 가더라고. <laughs>
왜 아빠를 왜 피했어?
어, 그런 경우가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되게 상처받아가지고 그 다음에도 그러고 그 다음에도 그러고 몇 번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홍사랑은 밖에서 아는 척하면 안 되는구나.
야, 이 사람아!
이 사람아? <laughs>
집 몇 시냐? 빨리 말해. 10, 9, 8, 7, 6, 5, 4, 3, 2, 내가 들어주세요.
어디 언니한테, 어디 언니 하늘같이 무서운지 모르고.
들어주세요.
부탁해.
어?
제대로 부탁해.
들어주세요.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셀프로 go, 스톱 결정하시면 되고요. Go 외쳤는데.
그래도 조금 먹을게요.
조금 먹으면 밥 먹으러 못 갈 거 아니야.
조금만 먹으면 되죠.
너 거기도 생선도 있냐?
<laughs> 왜요? 할머니 생각 안.
아, 전화도 안 하잖아. 전화했다가 할머니 받으려고 하면 또 끊어져 버리고.
이제 내일부터 매일매일 전화할게요.
너 전화야, 전화하기는.
왜요? <laughs> 안, 에?
나도 삐져서 안 보고 싶어.
왜 삐져요? <laughs> 왜 삐져요?
네가 그렇게 하면 할머니는 전화할 줄 몰라, 나 그런 전화는.
할머니가 전화해주면 되지.
나는 이거 동네 전화밖에 못.
저도 동네 전화 번호 있어요.
그렇게밖에 못해, 난 할머니는.
할머니 전화 자주 할게요.
맨날 자주 한다 소리 말만 하지 뭐. 하긴 뭐라 했더니.
할머니. 자주 할게요.
야, 잠깐만.
알았죠?
왜 그래?
없는데요.
있어, 있어. 내가 할머니가 아까워서 쓰지도 않은 거 버리지도 못하고 놔뒀어. 예, 이건 다 빈 거 이거 필요할 때 언제 쓰려고.
할머니의 파우치.
좋아요.
귀엽다.
파우치 이런 게 있냐?
아, 근데 이 카메라가 좀 잘 나와. <laughs> 안녕. 헐. 안녕.
이해가 제목이 있는 재물은 좋은 시기가 올해랑 내년. 선생님 나랑 똑같네. 우와, 바로
족장님 패션. 나라라따. 에잉, 이게 무슨.
엄마 엄청 비싼 거야. 너 이제 장난감 못 사? 알았지? 당분간 장난감 금지야.
나 생일 축하해주는 거지?
브이로그?
응.
아프진 않지? 좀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접수되었습니다.
이쁜 옷 입었네? 응.
순하다.
응, 엄청 순해.
앞치마.
피부병 아직 그대로 있네. 그러니까 너무 좋다.
진짜.
응.
엥? 헐.
그렇지. 착착 맞는 것만 바로바로 눕혀주고.
감사합니다.
진짜 모든 말을 더듬어. 모든 말을 더듬어. 그러니까 걔가 말이 빠른데 자기가 이만큼을 얘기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말만 더듬는 거야.
살짝 나랑 비슷한데?
아, 진짜 심해. 밥 먹는 자리에 끼지도 않고 차에서 혼자 자고 있었는데 괄약근이 그때 열렸나 봐. 지린 거야. <laughs> 그래서 일단 옷을 바지 챙겨가지고 바지를 갈아입으러 갔는데 팬티를 안 가져간 거야. 바지만 일단 입고 나온 거야. 그리고 속옷 다 챙겨서 이제 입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입을 데가 없으니까.
뭐? <laughs> 나 지금 너무 충격적이야. 진심이야 이거?
어, 진짜야.
꿈이야 실화야?
진짜야. 그래서 골목길에 가가지고 사람 없는 골목길에 <laughs> 팬티 갈아입고
똥 묻은 팬티를?
아, 똥 묻은 팬티 버리고.
아니 그러니까 똥 묻은 팬티 버리고?
아니, 얘 이거 찍는데. 이렇게 잡고 가는 거야. 내가 근데 이거 발견을 못 하다가 영상 보고 알아가지고 왜 잡고 가지 말라고 똥 마려워서 이러고 가. <laughs> 이러고 나 노래방 도착해서 얘 바로 똥 싸러 갔어.
아, 진짜 미쳤다.
잘 가.
안녕.
이모 맞나 이럴 거?
아유.
아니야? 다행이다.
야, 기쁨아.
에?
어딨냐?
고마워. 감동이다. 따뜻하게 하고.
<laughs>
귀여워. 마스크는 왜 썼어?
추우니까.
아,
조심해. 조심해.
가자, 가자.
조심히 와. 난 당신을 지켜줄 당신의 보디가드야.
아니, 너무 귀엽다, 언니. 고마워. 감동이야. 감동이야. 너무 아파.
어떡해.
왜 그런지
어디?
진짜로. 근데 엄마
아, 잠깐만. 와, 너무 황당스럽네. 지금 이게 뭐예요? 초콜릿인가?
돈가스 등심이지.
저도 안심 좋아한 적이 있었는데.
안 돼.
갑자기 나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쪽 좋아하는데 그쪽은 나 안 좋아하니까 사과해요 나한테.
아,
이거 아닌데. 하나, 둘, 셋.